얼굴 들어갑니다.
빡으로 시작할까? 아니, 좀 뒤로 올게요. 아예 포커스 나가.
여긴 조명이 없는데 살짝 조명을 받아서
와봐, 와봐, 와봐. 괜찮아, 괜찮아. <laughs> 광고 찍으시나요?
하! 안녕하세요. 허위 매물 없고 믿을 수 있는 중고차 세일카뷰 세아입니다. 여러분, 이천이십 년식 아우디거든요. 용도 이력 없고 일 인 신조인데 무려 무사고 차량입니다. 바로 보시죠. 아우디 A6 사십 TDI 콰트로 프리미엄입니다. 짠! 여러분, 전면입니다. 아우디 여러분, 진짜 디자인이 정말 깔끔하고 세련됐죠. 아니, 우리 회사 팀장님도 이거 자기가 사고 싶다고 엄청 탐내고 있어요. 여러분, 이거 가져가실 사람 빨리 전화주세요. 아니면 팀장님이 가져가게 생겼어요. 근데 이 차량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용도 이력 없는 일 인 신조의 무사고 차량에다가 지금 한 삼만 오천 정도밖에 안 탄 차량입니다. 자, 여기 엔카 진단 무사고 확인. 나랑 좀 잘 어울리지 않나? 오늘 약간 블루 블루 해가지고. 벤츠냐 아우디냐?
그건 본인이 골라. <laughs> 벤츠 아우디.
벤... 직렬 사기통 디젤 천구백육십팔 씨씨, 사륜구동, 최고 출력 이백사, 최대 토크 사십 점 팔, 연비 십오 점 일입니다. 자, 여러분 후면입니다. 이렇게 딱 왔는데 여러분 이게 색상이 퍼머넌트 블루거든요. 이게 뭐 하늘의 파랑색 뭐 그런 요런 번떡거리는 크롬과 이 레드가 딱 합해지니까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 그리고 사실 하나 말씀드릴 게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사십오 티디아이라고 돼 있잖아요. 사십 맞아요 여러분. 이거 전 차주분이 그냥 사십오가 하고 싶으셨나 봐요. 우리들끼리의 비밀? <laughs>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은 키도 무려 두 개나 준비가 돼 있습니다. 하나, 둘, 이렇게 두 개. 심지어 디자인도 이뻐요. 자, 트렁크도 열어볼게요. 전동. 자, 여기 보시면은 이 트렁크도 굉장히 섬세하게 디자인이 돼 있어요. 요런 데라든지 이런 게 다 되게 약간 섬세하게, 심지어 되게 깊어요. 헛.
자, 이렇게 트렁크 들어왔는데 진짜 이게 우선 이 폭이 넓은 건 둘째치고 이게 진짜 되게 깊다? 여기까지 뻗어져요. 약간 골반에 물이 올 정도의 지금 이 각도가 뻗어지는 <laughs> 진짜로 내가 이게 깜깜해서 안 보이니까 사람이 요만큼까지 들어올 수가 있을 정도로 진짜 깊어요. 높이, 넓이, 길이 다 큼직큼직하다. 저희 세일카는 허위 매물 근절에 앞장서서 올바른 시장 문화를 선도하겠습니다.
안 쓸 거야 어차피.
왜 안 쓸 거예요? 할 말이 없단 말이에요.
무선 무선 충전 되는, 되는 거 뭐 얼마 뭐가 대단하다고.
충전된다. 자, 여러분 이렇게 실내에 들어왔는데 진짜 실내 너무 예쁘죠? 진짜 뭔가 이게 또 살짝 이쪽으로 탁 기울어져 있어서 운전하면서도 조작하기 굉장히 편해요. 근데 진짜 이쁘다, 그치?
깔끔하네.
진짜 깔끔하고 이쁘고 뭔가 군더더기 없는데 아우 좋아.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메모리 시트 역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쪽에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는 거 확인 가능하고요. Paddle shift 땅. 자, 그리고 위에 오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는 거 확인 가능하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이 블랙박스, 또 요게 특이한 게 얘네들이 이렇게 터치인데 약간 요 햅틱이에요. 이렇게 약간 이렇게 이렇게 눌러줘야 돼. 또 이렇게 터치할 때는 당황하지 마시고 이렇게 살짝살짝 눌러주면 됩니다. 신기하죠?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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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르고 있으면 절대 안 돼요. 몰랐죠? 이쪽에 내려와서 요거 버튼 눌러주면요, 운전자 지원 시스템이 있거든요. 거리 경고 시스템, 아우디 프리센스, 사이드 어시스트, 교차로 보조 시스템, 하차 경고 시스템, 휴식 권장까지 이렇게 다양하게. 자, 우리 서뷰 봐야죠. 서뷰 있어.
서뷰도 있어.
후방만 볼 수도 있고 쓰리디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쓰리디로 이쪽에서 이렇게 터치로 또 공조기 사용할 수 있고 핸들 온열, 엉뜨, 통풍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 열면은 무선 충전 이렇게 안 할 거라고 넘어가래요. 자, 넘어갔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요 선루프 안 할 수 없죠.
<laughs>
자, 이렇게 뒷자리 들어왔는데요. 여기 armrest에 보면은 요렇게 컵홀더 센스 있게 준비돼 있고요. 여기도 요런 공간이 있고 얘를 올리면은 또 이 공간이 또 굉장히 넓습니다. 이 legroom 보면은 요 뭐 주먹으로 안 세도 될 만큼 거의 한 세 개가 들어갈 만큼 굉장히 낙낙하게 요렇게 공간 준비돼 있고, 헤드룸도 보시면은 뭐 이 정도면은 봐봐요. 주먹이 이렇게 세로로 들어가고도 남을 정도로의 헤드룸 준비돼 있어요. 게다가요, 여기 보시면은 이 공조기를 여기서 터치로 또 조작이 가능해요. 이렇게 터치로 창창 조작하고, 그러면 송풍구가 하나, 둘, 셋, 넷 무려 네 개 준비돼 있어요. 그리고 이쪽 보시면 엉뜨까지 뒷자리 역시 준비돼 있습니다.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세일카의 링크 또는 공일공 팔오팔삼 삼삼삼이 저희 세일카 대표번호로 전화주시면 좀 더 친절하게 더 많은 부분 설명해 드릴 수 있고요. 저희 세일카에서는 최저가 할부로 맞춰드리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금 타고 계신 차량 최대한 좋은 가격에 대차 가능합니다. 리스 또한 가능합니다. 이 차량 외에도 더 많은 차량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세일카뷰 세아였습니다. 하, 안녕. 하, 안녕. <laughs> 하. 최초 등록일 이천이십 년 유월 삼십일이고요. 이십 년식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삼만 오천육백육십이 킬로미터고 세일카뷰 판매 가격은 사천구백구십만 원입니다. 용도 이력 없습니다. 일 인 신조의 무사고 차량입니다.